인천시내 상습 지체 정체 구간이 십여 년 새에 두 배가 증가했습니다. 교통 혼잡이 가중된 건데요. 인구와 차량이 증가하는 만큼 교통 인프라를 충분히 확보하지 못했다는 지적입니다. 인천 교통환경 개선책은 없는지 이도형 홍익정경연구소장과 얘기 나눠봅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네, 도심 지역에서 흔히 교통 지정체가 발생하곤 하는데요.
네.
상습 지정체 구간이란 건 어떤 걸 의미하나요?
네, 상습 지정체 구간이란 일명 혼잡 지점이라고도 합니다. 혼잡 지점을 기준하는 기준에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어, 도시교통 정비 촉진법상 하는 혼잡 지점인데요. 이거는 하루에 시속 어, 십 킬로미터 이하의 평균 통행 속도가 삼 회 이상 발생하는 지역에다가 혼잡 지점이라고 명명을 하고 있고요. 일반적으로 혼잡 지점이라고 하면은 상습 지정체 구간을 이를 뜻하기도 합니다.
음, 네.
또 한편으로는 조금 더 상습 지정체 구간을 늘려서 어, 평균 통행 속도가 시속 십오 킬로미터 미만인 경우가 하루에 세 번 발생하는 경우에 혼잡 지점이라고 하는 도로법 제팔 조에 의한 기준에 의해서 혼잡 지점을 어, 결정하는 기준이 있는데요.
음. 네.
어, 이번에 최근에 조사했던 인천발전연구원 어, 조사 결과는 이 두 가지 기준을 모두 적용해서 어, 상습 지정체 구간을 분석했습니다.
음. 음, 네, 알겠습니다. 인천 지역에서는 최근 십 년 사이에 두 배나 이 상습 지정체 구간이 증가를 했는데요.
네. 네.
우리 지역에서는 어떤 곳이 상습 지정체 구간인 건가요?
어, 인천에서 이번 결과 보면은, 어, 상습 지정체 구간이 이천삼 년도에는 이십구 개였었습니다.
네.
그게, 어, 이번 이천십칠 년 조사에는 오십칠 개로 두 배가량 늘어났는데요.
음.
이게 단순 두 배 수치가 아니라, 어, 이거를 혼잡 지점이 아니라 구간으로 볼 경우에는 그 팔십일 개소로 늘어나게 됩니다.
음. 예.
그 팔십일 개소 중에서, 어, 이제 구와 구가 연계되어 있는 어, 열 개 구를, 열한 개 구를 뺄 경우에는 한 칠십 개소가 혼잡 지점인데요.
음. 네.
그 얼마만큼 됐나 한번 살펴봤더니, 어, 부평구가 이십 개소, 그리고 남구가 십오 개소, 어, 계양구가 십이 개소입니다.
네. 음.
전체 칠십 개소 중에서 거의 절반가량에 육박할 정도로, 어, 부평, 계양이 인천 전체에 있는 상습 지정체 구간의 절반을 차지할 정도로 유독 정체 구간이 심하다고 분석이 되었습니다.
음. 네. 음. 네. 뭐 인천 지역에 도로 공사하는 곳도 참 많고 이런 교통 인프라 개선 사업이 꾸준히 이루어지고 있는데도 이런 교통 혼잡이 발생하는 이유가 뭘까요?
네.
아무래도 절대적인 도로의 부족입니다. 도로 건설이 많이 돼야 되는데 어, 전문용어로 용량이 부족하다는 표현을 쓰거든요.
네. 예.
인천 같은 경우는 삼백만 인구 그리고 도시 규모에 비해서 도로가 턱없이 부족한 실정입니다. 어, 자동차 천 대당 어, 얼마만큼 도로의 길이가 되느냐를 분석한 결과는 우리 인천이 이 점 공구 킬로미터입니다.
네.
이거는 칠 개 광역시도에서 제일 하위를 기록할 정도로 우리 인천은 차보다 길에 비해서 차들이 훨씬 더 많이 있다는 지표가 되는 기도 하는데요.
어. 네.
어, 인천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경인고속도로, 경인전철 등, 어, 국가기관망 도-, 있다 보니까 도로가 단절이 되고 또 고속도로와 연계 도로가 좀 부족하고, 어, 거기에서 나오는 정체 문제, 그리고 더 나아가서, 어, 기형적 교차로가 발생을 하게 됩니다.
음. 네. 네. 음.
이런 문제 때문에 이런 것들이 복합적인 요인으로 작용해서 교통 혼잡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음. 네. 음. 네, 방금 말씀하신 기형적 교차로 같은 게 인천 지역에 굉장히 많다고 들었습니다.
네, 네, 네,
자세하게 짚어주시죠.
네. 기형적 교차로라고 하면은 일반적으로 이 교차로를 말하면 동서남북의 정방형 형태의 교차로를 일반적인 교차로라고 말합니다.
네.
그런데 정방형 교차로가 되지 않는 경우는 도로가 단절돼 있거나 아니면은 그러다 보면은 도로를 관통하기 위해서는 고가 내지는 지하차도로 가야 되거든요.
음.
이럴 경우, 그리고 또 더 나아가서, 어, 고속도로가 있을 경우에는 진출입로가 발생하게 됩니다.
네.
이런 것들이 만났을 때, 어, 정방형 도로가 아닌 변형적인 오차로라든지, 어, 오거리 형태의 교차로가 생각, 어, 발생하게 됩니다.
음. 음. 음.
어, 대표적인 사례로는 간석 오거리를 가보면은 지하로는 지하차도가 가고요, 우위로는 고가차도가 지나갑니다.
네. 예.
그러다 보니까는, 어, 오거리 형태의, 어, 변형적인 기형적인 교차로가, 어, 교통 정체를 유발하고 있습니다.
음. 음. 네. 인천 부평구와 계양구에 각각 스물네 개와 열네 개 구간이 상습 지정체 구간으로 나타났는데요. 이들 지역이 이렇게 발생하는 주요 원인이 뭘까요?
앞서 말씀드린 바대로, 어, 부평과 계양의 혼잡 지점은 팔십일 개 지점 중에서, 어, 절반가량 육박할 정도로 혼잡이 심한 겁니다. 왜 그러냐면은 부평과 계양 사이 경계에는 경인고속도로가 관통을 하고 있거든요.
네.
그러다 보니까는 계양에서 부평을 넘어갈 때는 고가차도 아니면 지하차도 형식으로만 진행할 수밖에 없는 문제점이 있습니다.
네.
또한, 어, 부평과 계양에는 경인고속도로의 진출입로와 외곽순환도로 진출입로가 있습니다.
음.
그러다 보니까 진출입로와 연계되는 연계도로상에서 발생하는 혼잡, 그리고 연계도로가 대체도로가 없으면은 여-, 연계도로로 다 몰리게 되는 문제가 발생합니다.
음. 음. 음.
앞서 말씀드린 기형적 교차로까지 발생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어, 부평과 계양에는, 어, 많이 지정체가 발생하는 상황이고요.
네. 음.
이번에 조사 결과에서 나왔던 대표적인 인천의 지정체 구간, 연수구의 옹암사거리, 서구의, 어, 경서사거리와 더불어서 계양구의 임학 지하차도 앞 사거리가 선정이 됐는데요.
음. 네.
그 대표적인 경우가 임학차도 앞 지하차도 앞 사거리입니다. 음. 거기는 외곽순환도에서 나오는 계양 아이씨가 출입로로 돼 있고 또 외곽순환도를 타기 위한, 어, 진입로가 돼 있는 바로 그 구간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어, 연계도로의 문제성, 그리고 또 변형적 음. 지하차도가 있기 때문에 변형된 기형적 교차로가 만나면서, 어, 계양구의 임학 지하차도 앞 사거리가 대표적인 지정체 구간으로 선정되게 된 이유도 있습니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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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뭐 해법을 찾아봐야 할 텐데요.
네.
도로를 새로 개설하는 게 가장 시급한데 단기간에 해결되는 문제는 아니겠죠. 특히나 인천의 경우에는 항만이 있는 곳도 있고 또 산업단지가 있는 곳도 있어서 지역적 특색에 맞는 도로 개설이 중요할 텐데요.
네.
어떻게 보시나요?
현재 도로 증설은 매우 어려운 상황입니다. 사실 도로 증설이 하루아침에 되는 일도 아니고요.
네.
지금 국가적으로 도로 사업에다가 재원을 투입하는 것도 지금 지양하고 있는 추세입니다. 아무래도 시설 확충보다는, 어, 도로 운영과 관리의 측면에서 어, 혼잡을 해결해야 되는 문제점이 발생하게 됩니다.
음. 네.
그 대안으로 첫 번째는 교차로 신호를 개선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지금 우리 인천 같은 경우는 교차로 신호가 타 시도에 비해서 좀 긴 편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가뜩이나, 어, 지정체 구간인데다가, 어, 운전자가 느끼는 심리적인 지정체도 상당히 큰 편이거든요.
음. 네.
어, 일종의 차량이, 어, 직진 차로일 때, 어, 좌회전 차량 동시 신호가 들어올 경우에 좌회전 동시 신호에 대한 통행 차량이 많지 않을 경우에는 동시 신호 좌회전을 좀 줄이는 방법이라든지 이런 형식으로, 어, 교차로 신호 개선이 일단 필요하고요.
음. 네. 음.
또 하나는 도류화 사업이라고 있습니다.
네.
도류화 사업이라고 좀 생소하실 수 있는데, 어, 우리가 좌회전, 우회전, 직진에 대한 차로를 운전자가 사전에 미리 인식할 수 있는 그 사업을 말합니다.
네.
아, 우회전할 때 그냥 사거리에서 바로 우회전하는 게 아니라 미리 우회전 차로를 만들어서 교통섬을 통해서 자연스럽게 우회전을 한다든지, 아니면 운전하고 있는 중간에 아, 이 차로는 직진 차로, 옆 차로는 직좌 차로, 여긴 좌회전 차로 이렇게 인식할 수 있는 도류화 사업을, 어, 같이 병행을 하면은 저비용 고효율의, 어, 혼잡을 해결할 수 있고요.
음. 음. 네. 음.
더 나아가서, 어, 대중교통수단을 조금 더 확충을 하고 그 투자를 해야 될 필요성이 있습니다.
음. 음.
아, 그러다 보려면은 대중교통에 대한 지원을 확대하고 또 이, 이번 보고서에서는, 어, 주차료를 대폭 인상을 하자는 주장도 있었습니다.
음.
아, 그리고 승용차 요율제 같은 경우는 확장, 활성화하기 위해서, 어, 인센티브를 확장하는 등 다양한 노력을 통해서 혼잡, 어, 도심 내 혼잡을 줄여야 될 필요성이 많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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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또 한 가지 짚고 넘어갈 부분이 교통 혼잡은 상업시설 집중 지역에 대부분 발생하는데요.
네.
이에 따라서 우리 지역을 개발할 때 이런 교통 혼잡을 고려해서 해야 하는 것 아니냐 이런 목소리도 나오고 있는데요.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어, 그런 목소리를 저도 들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일정 규모의 도시 개발 내지는 어, 대규모 상업시설을 할 때 건축을 제한한다든지 교통시설 부담금을 부과하는 방법으로 어, 혼잡을 줄이자라는 내용이 있는데요.
음. 네. 음.
사실상 이것도 일면 선제적인 조치이면서 어, 일명 타당할 수 있는 대안이 될 수 있긴 하지만 문제는 이 규제적 측면에 좀 강조된다는 점이 있습니다.
네.
아무래도 도시는 개발이 돼야 되거든요. 일정 부분 개발과 어, 대규모 상업시설이 들어와야 될 지점을 음. 교통 때문에 어느 정도 분산할 수 있지만 그것 때문에 건축을 제한한다는 것은 조금 어, 어려운 점이 도시개발에 있어서는 계획에 있어서는 조금 곤란한 점이 발생할 수 있다고 봅니다.
네.
그 대안으로는 중장적, 중장기적인 견해이긴 하지만은 어, 물론 예산이 물론 확보하기 어려운 점은 있습니다만은 시내 도로를 좀 확충을 하고 광역철도나 광역도로를 더 만들기 위한 그 지자체의 노력이 필요하고요.
음. 음.
어, 중장기적에서 어, 장기 플랜을 세울 경우에는 어, 요즘에 연수구에서 시발하려고 하고 있는 어, 수도권 광역 급행철도 지티엑스라든지 그리고 어, 인천 지하철 삼 호선과 같은 어, 대중교통 분담률을 획기적으로 높일 수 있는 그런 대안을 만들어 나가는 것이 어, 이런 문제를 해결하는 데 조금 더 효과적이지 않을까 분석하고 있습니다.
음. 음. 네. 음. 네. 네, 현재 인천 지역 곳곳에서 대규모 개발 사업이 진행 중인데요.
네.
이러한 교통 문제 충분하게 고려해야 할 것 같습니다. 네, 오늘도 도움 말씀 정말 잘 들었습니다. 고맙습니다.
네.